보물지도와 함께하는 하트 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안전한 하트 다이아를 찾아주세요.
아, 아. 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오늘은 월드 낚시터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. 어제 이제 그 암흑용 낚싯대 육십 개 만들었잖아요. 그 검은 밑비늘 열 개 투자해가지고 육십 개 가지고 지금 낚아가지고 상당히 지금 순위가 좋거든요. 기대가 되긴 하는데 이게 과연 삼십 분 동안 유지가 될지 안 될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. 일단은 중간 보고를 좀 드리자면은, 어? 아, 제가 지금 칠십오 점 육삼 센티미터, 방금 누가 멘트 떠가지고 저보다 큰 거 잡았는 줄 알았거든요. 지금 현재 삼 등을 달리고 있거든요. 요거 삼 등이 삼십 분 동안 유지가 될까? 어, 희귀 낚싯대는 육십 개 가지고 요렇게 낚았거든요. 어, 마지막에 요렇게 칠십오 센티미터짜리가, 칠십오 점 육삼 센티미터짜리가 낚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고급 낚싯대로 하고 있어가지고 더 큰 거는 못 낚을 것 같아요. 일단은, 어, 지금 삼 등은 유지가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제발 삼 등 당첨됐으면 좋겠네요. 이따가 한 이, 삼 분 남기고 다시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사 분 남았거든요, 형들. 지난주도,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구 등 했다가 십일 등으로 마무리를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는 고급 낚싯대, 그리고 랭킹 들 때 쓴 낚싯대는 암흑용 낚싯대 육십 개 가지고 이제 낚시를 해가지고 아까, 아까 삼 등이었죠. 랭킹이 엄청 떨어졌어요. 어, 삼십 분까지는 랭킹 삼 등이었거든요. 아, 지금 불안불안하다. 삼 분 이십 초 남았는데, 아, 계속 멘트 뜰 때마다 불안불안해 죽겠어요. 암흑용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제 캐스팅 시간도 짧고 되게 좋더라고. 지금 현재는 팔 등이에요. 칠십오 점 육삼 센티미터 잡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안정권이 되려 그러면은 칠십칠 센티미터 이상 잡아야 돼요. 그래야 삼 위권 안에 들 것 같습니다. 칠십팔 센티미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드문 거고, 그죠? 어, 칠십칠 센티미터는 잡아야 그 자이언트 웜의 독주머니인가요? 요거? 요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일렉카둠의 머리뼈를 먹을 수 있을지 현재 이 분 삼십 초 정도 남았거든요. 어, 아, 저거 그 월척 잡았다는 멘트 나오면은 불안해 죽겠어요. 지금 팔이니까는 아, 안 떨어지겠지? 아까 순간적으로 한 육 분 남았을 때 제가 오 위 계속 유지를 했었거든요. 삼 위에서 오 위까지 떨어졌다가 근데 오 분쯤 남았을 때 갑자기 대어들을 막 낚기 시작해요. 마지막 스파트를 내는 건지 뭐 낚싯대를 바꿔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다마는 어, 갑자기 막 대어들이 막 낚이고 있는 거예요. 다른 분들이 불안해 죽겠어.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면 지난주에 한번 역전 당해가지고 망했잖아요. 그죠? 자, 지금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아있거든요. 제발 십 위 안에만 들자. 아, 솔직히 좀 기대했다. 영웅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정말 기대했거든요. 근데 역시나, 어, 역시나죠, 역시나. 아, 일 분 전입니다. 좋아해. 이대로만 유지하자. 자, 지금 팔 등이거든요. 제발 대어 멘트 뜨지 마라. 아, 설마 역전 당하겠어? 오, 씨. 어, 그냥 가봐야죠. 음. 한 마리 더 낚을 수 있겠네요. 못 낚겠, 못 낚을라나? 십오 초? 자, 요거 낚고 마무리가 되겠네요. 요렇게 해서 낚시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, 드디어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돼가지고 팔 위 입상을 했습니다. 일렉카툼의 머리뼈, 그 다음에 성장비양 여섯 개, 금빛 메달 여섯 개 받아봅시다. 요렇게 받아가지고 요건 또 신규 성물이거든요. 자, 금빛 메달 같은 경우에는 코인 육만 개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육만 개로 바꿀게요. 아, 명코 게이드. 뭐 요렇게 해가지고 명코로 다 바꾸겠습니다. 육만 개. 또 알비노 시충석 또 많이 살 수 있죠. 자, 머리뼈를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리덕 하나 좋구요. 아, 물방 하나 미쳤네요.
아, 성물이 스물여섯 장으로 늘었습니다. 야, 요렇게 생겼네요. 요렇게 컬렉션을 보면은 이제 몸에 독주머니 먹으면 스탯 두 개씩 올라가거든요. 월드 낚시는 좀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간만에 이제 월드 낚시 해가지고 spec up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형님들 낚시해가지고 spec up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